자, 확인 218번. 자, 뭐로 나와 있냐면, 자, 확률 변수 x라는 것은 정규분포 32, 얼마를 따르냐면 5의 제곱을 따르는데, 이때 확률이 다음과 같다. P28 이상 x가, 그 다음에 36 이하의 확률이 0.576이다. 쉽게 얘기하면 지금 표 대신 이걸 줬다는 얘기인 거지, 지금 이제? 오케이? 네. 그러면 28을 32로 빼서 정리하면 5가 되고요. 그러면 얼마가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4가 나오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4가 되면 마이너스 0.8이 나오네. 36에 32 뺐더니 5가 되면 똑같이 0.8 나오네. 자, 그럼 위에 있는 지금 확률을 우리가 표준화시키면 마이너스 0.8에서 Z가 0.8 이하가 되는 것이고, 요게 0.5762가 되는 것이지. 오케이? 그러면 얘를 반띵할 수 있잖아요, 그지? 그럼 2에 P에 0에서 Z까지 0.8 이렇게 되고 0.5762 약분해서 처리하면, 자, 는 0.2, 17이 되니까 8, 16이 되니까 8, 1. 그럼 다음과 같이 확률 Z는 0.8에서 요거 사이가 되면 이게 되고요. 우리가 구할 확률은 P가 28 이상이 되는 거니까. 그럼 얘는, 자, 바꿔버리면 아까 계산했으니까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Z가 마이너스 0.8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이렇게. 그럼 다음과 같이 꼭 곡선을 그리셔야지 같습니다. 자, 그러면 0.2881 이거 대칭시켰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0.5. 자, 0.7881이 우리가 구할 확률이에요. 이해하시죠?